안녕하십니까. 청천의 로또수석TV 노윤호 문안들입니다. 오늘은 다소 특별한 공부를 해보고자 합니다. 날씨도 좋고 따뜻한 봄날이라서 그런지 유독 요 근래에 들어서 많은 전화가 옵니다. 문자도 받고요. 내용은 한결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스페셜하게 특별한 이 시간을 마련한 겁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다 보면 얻어지는 게 많을 겁니다. 심화 특강이죠. 그동안에 청천과 함께 해온 시간이 벌써 해를 넘겼습니다. 그 중에는 어느 정도 상당한 수준의 경지에 이제 오르신 분도 계실 테고, 그런가 하면 또 어떤 분들은 아직도 뭐가 뭔지 모르겠다. 나는 하루빨리 수석 공부를 더 하고 싶다. 그러기 위해서는 청천을 만나서 며칠 동안 동탐을 같이 하면서 공부를 좀 해야 되겠다. 이런 등등의 전화를 많이 받습니다. 제가 이 시간 심화 특강을 하게 된 그 배경을 말씀드릴게요. 시간은 소중하기 때문에 속전속결로 보내드릴까 그런 계획을 세웠습니다. 무슨 말씀일까요? 자, 간단합니다. 한결같이 다른 걸 물어보신 분은 안 계십니다. 넓은 의미로 색채석 범주에 들어가서 세분화시켜 우리가 하나 더 앞서가는 것이죠. 바로 홍석 계열인데요. 그 질문을 가장 많이 해주십니다. 저한테. 빨리 배우고 싶다. 잠이 안 온다. 저녁에 잠 안 자고 계속 네 방 중에 다시 보고 있다. 그래도 안 늘은다. 당연히 안 늘죠. 움직이는 동이 뭡니까 여러분? 움직일 동을 써서 우리가 동영상이다 그래요. 영상인데 돌아간다 그 말씀이죠. 우리가 수석을 얘기해도 외국 사람들은 롤링 스톤 그럽니다. 구르는 돌이다 그 내용이겠지요. 마찬가지입니다. 움직이기 때문에 동영상인데 절대 그것 가지고는 마스터가 안 됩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린 바도 있고요. 또 아무것도 모르고 아직은 이론 정립도 안 되셔가지고 수석 입문하신 뒤 3일 되신 분도 전화 주시고, 어떤 분들은 참다 참다 수석계에 들어오신 지 3개월 미만들이 많이 이제 보채십니다. 저한테 빨리 만나자. 청천을 앞세우고 탐색을 해보고 싶다. 그러면 늘을 것 아니냐. 그렇게 말씀들 하시죠. 저는 절대 독학은 없고 또한 동영상만 가지고는 힘듭니다. 시종일관 그렇게 말씀을 드리죠. 방금 카메라를 들고 조립을 하고 있는 순간에도 문자를 받았습니다. 수도권에 계신 분인데요. 이번 주말에 내려갈 테니까 시간을 좀 비워달라. 나는 홍석에 지금 미쳐버렸다. 잠을 못 잔다. 내려가서 나도 한 점 죽고 싶다. 그대로 말씀드릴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제가 잘난 체 하기 위해서 못 내려오시게 한 것도 아닙니다. 오셔봤자 빈 턱터리로 올라가시니까 경기만 깨지고 안 되니까 공부를 또 해갖고 오십시오. 저는 누구한테나 똑같은 말씀을 드립니다. 이쪽 인근에도 줄 서 있습니다. 배우고 싶은 분들이요. 그러면 그것도 절미하고 왜 느닷없이 쉬야 시간에 석실로 달려왔느냐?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내가 이대로 오지 마십시오. 코로나 때문에 안 됩니다. 그것도 한두 사람이지 수천 명이나 되는 분을 어떻게 제가 설득을 하고 달랩니까? 그게 사실인데도 그렇습니다. 어찌 보면 참 즐거운 현상입니다. 청천 노인호를 필요로 하신 분이 계시기 때문에 저도 어찌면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구제비로 쓸어 담고 간다든지 남을 캐듯이 모르고 와서 헛고생만 하고 경기만 깨지고 가신다든지 그런 거 저는 가슴 아픕니다. 해봤기 때문에 그러지요. 그러기 전에 동영상 맞추면 안 되기 때문에 내가 오늘 밤에 심도 있게 한 걸음 더 깊숙이 파서 헤쳐보겠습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 정도 급의 심화 특강은 처음 해봅니다. 자, 이 방송이 끝나고 나면 여러분들이 그동안 취석해서 놓은 그 작품들을 하나하나 비교를 해보십시오. 동영상 틀어놓고 제 것하고. 자, 내 수준이란 것은 여러분들을 말씀드린 겁니다. 어느 정도 됐는가를 가늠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본보기가 될 것입니다. 제가 많이 간간히 올려드렸어요. 애장석이라 해갖고. 근데 그걸 못 알아보시기 때문에 늘지 않는 겁니다. 탐성 요령이랄지 형실세계 내용이랄지 그 뜻 풀이를 잘 못하고 계시기 때문에 늘지가 않는다고 저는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심화특강을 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자, 보십시오. 수업 들어갑니다. 맨 먼저 남의 석을 감상할 줄 알아야 됩니다. 좋다고 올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A급을 안 올립니다. B급, C급 올리지 A급 올리면 여러분 따라오겠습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40년 전에 취석해서 자연 양성이 충분히 된 작품하고 어제 그제 제가 이걸 지구촌에 온 세상에 홍석이라는 것을 퍼뜨린 지가 1년이 못 됐기 때문에 그렇게 제가 어림잡아서 날짜 추산을 한 것입니다. 최근에 취석한 근작하고는 엄청나게 차이가 나겠지요.
여러분들이 10,000원짜리 하나, 20,000원짜리 하나, 10만원 미만원짜리 몇 분은 이제 손수랑 리더님께 구입하신 걸로 제가 말은 전해 듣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게 다가 아니죠. 그걸 다라고 보니까 늙지 않는 거예요. 싸고 좋은 게 있겠습니까? 모암만 안 좋다든지, 아니면 모암도 좋고 질감도 좋은데 색만 좀 안 좋다든지 이런 결과가 나오는데 무조건 10,000원, 20,000원짜리 그렇게 해가지고 샘플석으로, 물론 샘플도 가장 소중합니다. 여러분, 제가 처음 공개적으로 말씀드립니다만은 왜 그러냐, 오해 소지가 있어서 제가 말씀을 아꼈던 겁니다. 그러나 언제까지 제가 앞에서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수석 기초반만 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이제 진화적으로 나가야죠. 한두 분 때문에 우리가 진도를 못 나갈 수는 없어요. 세월은 막 흐르고 있는데, 그래서 내가 작정하고 내 보따리를 끄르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남의 도를 일구지 모르면 평생 1학년 신세 면치 못합니다. 내 돌이 됐건 타인의 돌이 됐건 형태를 보라고 그랬어요. 수석이라 하면 어려울 것 하나도 없습니다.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수석이란 이름을 얻기 위해서는 둘 중 하나, 물론 두 가지 다 복합적으로 내포하고 있으면은 금상첨화겠지요. 그렇게 안 됐을 때 둘 중 하나라도 속해야 된다. 모함이 좋아서 편안하든지, 작품이라고 여러 번 해도 신적 안 갑니다. 작품이 맞습니다. 신의 작품이죠. 조석은 작품이 아닙니다. 만들 조자를 써서 그것이 조석이지. 자연석을 갖다 작품이라 해도 신이 만들었기 때문에 전혀 신역까지 일 없습니다. 여러분, 옳은 소리 하면서 기죽어 살지 마십시오. 조석이 작품이 아니면 왜 작품입니까? 그게? 만들 조자 써서 만들었기 때문에 그 조석이라고 그러고, 작품이란 것은 신선하고 깨끗하고 천연적인 성격이 가해졌을 때 작품이라고 그랬습니다. 신이 만들고 자연이 순환시킨 이 수석이 바로 작품이죠. 신의 작품. 이렇게 형태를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절대 물 뿌리지 마세요. 형태를 보세요. 어떤 형을 갖고 있는가. 모함이 좋아야 돼. 모함이 아닙니다. 아무 음해할 때 쓰는 모함이 아니고 모암입니다. 자, 보세요. 그 형태만 먼저 보십시오. 그래야 이제 공부가 됩니다. 이렇게 모암을 보십시오. 그게 끝났으면은 물을 뿌리기 전에, 필드에서 취석을 하시기 전에, 가방 속에 넣기 전에 거쳐야 할 수순이 있습니다. 이렇게 형태가 편안하고 반듯하고 모암이 생겼잖아요. 그러면 손바닥은 두껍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정을 할 때도 옛날에는 손바닥 했죠. 천만의 말씀. 지금은 손등으로 합니다. 그래야 약한 곳으로 해야 촉감이 훨씬 더 차이가 많이 납니다. 여러분 손등으로 해보세요. 힘을 주지 않고. 그러면 이 정도 되면 지금 양석 중인데요. 손가락이 아픕니다. 근데 이 정도는 아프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양각으로 상당히 올록볼록 도출돼 있어요. 그건 뭐냐? 수마가 됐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아주 부드럽습니다. 아주 소프트하죠. 그리고 형태 원만하고 필드라고 했어요. 산지 현장에서 자갈밭에서 모암이 반드시 하거나 그렇지 않으면 아름답다. 둘 중 하나 범죄 들어오면은 피부를 먼저 검사하세요. 수반에 놓고 보시려거든 이렇게 좌대를 틀어라 문헌에 보십시오. 어떤 문헌을 고서를 보더라도 좌대를 틀어보란 말은 눈 씻고 봐도 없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욕심에 수반들이 없다 보니까 아이 멋있는 이걸 좌대를 틀어서 보게 된 것이지 원칙론에서는 없습니다. 자, 얼마든지 있습니다. 좌대를 빼고 순수 수석만 얘기했을 때, 우리가 돌만 얘기했을 때 수석입니다. 우리 편의상 그렇게 오일도 바르고 더 새뜨게 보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이제 이해하셨죠? 하나하나 정리하면서 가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물을 뿌리지 않았어도 이렇게 칼라가 아주 화려합니다. 자, 그러면 내가 하나 자신만만하니까, 자, 여러분, 청천은 조명시설이 잘 됐던데, 어? 그래서 돌이 아름답게 보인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요. 아니, 그렇게 말하는 사람 없지만 내가 미리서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지 않아도 저는 조명이 잘 됐습니다. 1단, 2단, 3단 조명이 있는데 이렇게 간접 조명도 있고요. 직접 조명. 이게 방향은 다 정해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밑에까지 이렇게요. 평상시에는 켜놓지 않습니다. 그럴 것 같아서 제가 끄겠습니다, 여러분. 일체 형광등 하나만 켜놓고 나머지 간접 조명 같은 것은 끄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그러면 캄캄해집니다. 그 상태에서 제가 시연을 하겠습니다. 자, 끕니다. 요, 껐습니다. 캄캄합니다, 여러분. 조명을 끄고 촬영한 사람은 이 지구촌에서 청천 노인을 한 사람밖에 없겠습니다.
자, 조명을 꺼서 이렇게 어둡습니다. 조명을 끄고 촬영을 할게요. 마술도 아니고. 그래야 여러분들이 하하, 과연 청천이구나 그러실 거예요. 자, 들어갑니다. 모암 반듯하고 석계 검사를 해드렸어요. 다시 한번 의심이 많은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자, 여러분, 이렇게 조명을 켜면 이렇게 환상적입니다. 근데 조명을 끄고 형광등 조그마한 거 하나만 제가 켜고 할게요. 자, 불 끕니다. 소등 요 껐어요. 색이 이렇게 달라져요. 자, 조명을 아주 작은 조명 하나 남겨놓고 다 끈 상태입니다. 그래도 의심할 사람이 있을까 몰라. 자, 물터치도 안 했고 오일터치도 안 한 상태인데 색깔이 이 정도 나와요. 자, 그럼 물을 뿌리면 어쩔까? 물을 뿌리면 왜 이렇게 환상적으로 색이 올라올까요? 여러분, 왜 그럴까요? 이렇게 갑자기 1초 만에 색이 이렇게 환상적으로 올라오고 이 맛에 홍석에 미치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근접 촬영 해드리겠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보시면 저희들이 추구하는 건 뭡니까, 여러분? 홍석 아닙니까? 홍석이 아무리 화려하게 색깔이 들어있을지언정 방해석이 많이 붙어버리면 홍석을 잡아먹습니다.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시간을 놓고 과격한 표현을 썼는데 그슬담 이해 바랍니다. 이렇게 1초 만에 변해버려요. 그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수마, 반듯한 모아 편안하지 않습니까? 갖고 싶어. 여러분, 진주 아시죠? 남강. 사이즈가 좋습니다. 여러분, 우습게 볼 돌이 아니에요. 보십시오. 이렇게 옆에 측면 보십시오. 자골이 아주 애간장을 녹입니다. 자, 제가 팔토치 다 있습니다. 홍석이. 추앙을 받기 위해서는 끝없는 노력을 하지 않고서는 안 됩니다. 1등은 항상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부단히 노력을 해야 됩니다. 자, 밥이 쟁쟁합니다. 자, 보셨잖아요. 이 작품 어디라고 그랬죠? 남강. 전국의 산지를 다 제가 나열해 놨는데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자, 이거 보십시오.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불을 끈 상태입니다. 조명을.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쪼록쪼록 양각입니다. 여러분 다음에 내가 질문을 할 거예요. 여러분 거하고 청천 거하고 뭐가 다른지를. 자, 이렇게 보십시오. 한결 같은 게 딱 있어요. 보면은. 자, 흘러내리니까 조금씩만 제가 쓰겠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자, 다시 한번 또 혹시 의심할 수 있으니까 조명빨이 아닙니다. 자, 제가 불을 켰어요. 이렇게. 자, 켰습니다. 이렇게. 불을 끄겠습니다. 켰어요. 끕니다. 오케이. 출발. 자, 불을 끈 상태에서 이렇게 자체 발광해. 예, 자체 발광. 여러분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기름 바르고 그런 것보다 훨씬 더, 왜 그럴까요? 아직 좌대도 틀 시간이 없었는데, 좌대도 없는데 필요 없어요. 이건 좌대 없이 딱 섭니다. 자, 그러면 길게는 못하고 조금만 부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작품은 남강이라고 했습니다. 어디까지 좋다 그런 소리는 틀린 소리예요. 절대 저는 그런 소리는 하질 않습니다. 팩트가 아니고서는 입에 올리고 싶지 않아요. 수석이라고 아는 소리하고 앞에서 간 사람이 뭐하러 어떤 소리 하겠습니까? 어디까지 좋다? 여러분들 이 밭에 가봤습니까? 손 한번 들어보세요. 모르잖아요. 청천 외에는. 그러면서 남의 돌을 평을 해? 말도 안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겸손해야 내가 모시고 다니지. 자, 보세요. 어디까지 좋다 왜 말 못하냐? 거기 산지 나름의 멋과 맛을 독특하게 지니고 있더라. 저는 그걸 발견했기 때문에 그럽니다. 두 번째 질문이 많이 들어온 것이 바닷돌을 해야 됩니까? 초심자를 말씀드린 겁니다. 강돌을 해야 됩니까? 저는 꼭 이렇게 말씀드리죠. 여러분, 그렇게 머리 아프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청천처럼 골고루 조성만 아니면 다 해버리세요. 멀티, 종합수석을 해버리세요. 이것저것. 그러면 끝나버리는 것을 청천이 만약에 종합수석을 않고 소반돌만 했다든지 까만 돌만 했다든지 큰 돌만 했다든지 적은 돌만 했다든지 그러면 제가 절름발이 수석 아닙니까? 오토매틱은 제가 운전하는데 스틱은 내가 못해. 그 위치하고 다를 바가 뭐가 있겠습니까?
비유가 적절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오토매틱이든 스틱이든 간에 문제는 다 할 줄 아는 사람. 수석은 말하자면 종합수석, 멀티. 저는 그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야 써먹을 수가 있어요. 자, 그렇게 하시고 이거는 벌암천석입니다. 5번 가면 한 점 걸등 말똥합니다. 무게중심이 밑에가 쏠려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홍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군조대가 자연의 근사치 가까워야 됩니다. 청천이 늘 말씀드렸던 부분이 자연에 근접한 것이 가치가 있다. 가치는 곧 현금으로 환산될 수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그 빈말 아닙니다. 밑자리 보십시오. 좌대가 필요합니까? 필요 없습니까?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청천으로 갔든 나홀로 수석을 했든 간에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서 보면 얼마나 더 공부가 빠를까요? 자, 색깔이 점점 미칠 정도로 올라와 버립니다. 자, 크기는 비슷비슷합니다. 남각, 번암천, 완도, 외딴섬입니다. 자, 불 붙었습니다. 지금 경호강입니다. 지금 조명을 다 끄고 작은 등 하나만 켜놨습니다. 자, 여러분들하고 뭐가 다릅니까? 그걸 비교 분석할지 모르면 안 늘습니다. 스킬이 축적이 안 됩니다. 내공이 쌓이질 않는다고 말씀드렸어요. 아, 내 것하고 뭐가 다르네. 거기까지 여러분들이 빨리 올라서야 됩니다. 그래야 탐석파트 한번 갈 때마다 실력이 막 나도 모르게 늘어갑니다. 이해가셨죠? 자, 이렇게. 자, 이러기 때문에 청천마을이 맞다고 나는 하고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 바닷돌이 좋냐 강돌이 좋냐 어울리지 않는 표현입니다. 보세요. 만약에 전시회장이라고 해보세요. 강돌이 아름답다고 바닷돌이 더 낫다고 할 수 있습니까? 산지 나름의 멋과 맛을 지니고 있으면 되는 것을 알지도 못한 사람들이 새치혀를 함부로 놀리고 있어. 뭐가 좋다, 뭐가 좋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1학년 수준에서 그랬겠지만 내가 이제 우스갯소리 안 할게요. 홍석은 부스러지고 깨진다고 그래. 그 사람이 죽은 홍석, 그 사람 내가 봐도 홍석 홍자도 모르는 사람이 그랬어. 금방 말이 들어옵니다, 저한테. 자, 보세요. 성급판도 아닌데 뭐 그렇게 모르면 나는 홍석 모릅니다. 그렇게 했으면 될걸.
자, 보세요. 사이즈 보십시오. 바닷돌이 어디가 콩알만하고 고추만합니까? 바닷돌도 사람 몸보다 더 큰 것도 있습니다. 수석한 분은 말입니다. 보세요. 그러면 뭐가 다르냐, 여러분들하고. 크게 다른 것은 없습니다. 한두 가지. 여러분, 첫째와 둘째가 많이 차이 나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작은 것이 차이가 엄청나게 벌어집니다. 남이 없는 수석 하나씩 개척해 가면서 바빠서 스스로 공부할 수 없는 분들을 위해서 한 걸음 더 앞서간 사람이 무보수로 세계 만방에 펼쳐드린 것도 좋은 일 아니겠는가? 꼭 교회 가서 헌금을 많이 내고 절에 가서 꼭 시주를 많이 하고 그래야만 좋은 일인가? 제가 감히 그런 말씀도 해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 뭐가 다를까? 지금까지는 사충간이었습니다. 이렇게. 그러나 지금부터는 좀 다릅니다. 맥락이 입체감이 있습니다. 입체 3D 아시죠 여러분? 3D. 제가 웬만하면 어려운 말 안 쓰려고 그럽니다. 여러 사람 각계각층에 보고 계시기 때문에 웬만하면 눈높이에 맞춰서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자, 3D는 다 아실 테기 때문에 입체감. 입체감이 있으려면은, 입체감 하면 뭡니까? 3D 하면 볼록 튀어나왔지 않습니까? 평각을 놓고 3D라고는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보세요. 이렇게 물을 치지 않은 상태에서도 색깔이 몇 가지가 들어있습니까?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다른 점이 바로 그것입니다. 입체감. 자, 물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불은 내가 맨 나중에 켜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어둡지만은 어두운 상태에서 이 정도는 빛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제가 불을 끈 겁니다. 자, 보십시오. 이건 다 번암천 작품입니다. 이것이. 자, 보세요. 얼마나 알갱이가 도출됐으면, 꽃이 크게 피었으면은 이렇게 입체스럽게 나무까지가 지금 단풍이 들고 있죠. 방해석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 번암천이 멋진 산지라고 제가 한 두 번 유튜브 상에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유가 있습니다. 큰 거를 저는 확보해 놓고 큰 거를 칩니다. 보세요. 자, 건석 상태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 물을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자, 출발합니다. 지금은 조명이 99% 꺼진 상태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는 어느 산지 것이 좋다, 어떤 것이 으뜸석이다, 저는 그런 말씀은 해본 적도 없어요. 앞으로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수석이란 것은 기호가 다르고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 다 각기 나름대로 하시면 됩니다. 다만 무엇이 나쁘다 좋다는 해서는 안 된다. 저는 그런 말씀 드리고 있어요. 저는 막대한 시간과 비용을 투자하고 다닙니다. 그래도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왜? 새로운 산지를 가지 않습니까? 저는 조금 색다른 데가 있습니다. 보면은 딱 10분 이내에 한 점 들어옵니다. 저는 주지 않습니다. 그러면 뭐가 있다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또 한 10여 분 동안 암만 테스트 들어갑니다. 어디가 어떤 바위가 있고 그 줄기를 따라가지요. 자, 이거는 섬진강에 나옵니다. 여러분, 섬진강. 섬진강 이 산지는 모릅니다. 아무도. 여러분들은 그냥 섬진강으로 막 가는데 그런 데서 여러분 이런 건 안 나와요. 여러분 한방 공부가 아직 안 됐기 때문에 내가 모시고 안 갑니다. 자, 이쯤 하고.